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8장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68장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이 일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아가야 이러면 그리스 반도에 있는 이 노란 지역이 아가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로마가 직접 다스리는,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이 된 것처럼 로마가 다스리는 제일 높은 사람을 보낸 것이 바로 갈리오입니다. 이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으로 취임한 때는 역사에 찾아보면 AD 51년입니다. 51년. 그러면 지금 이 사도행전의 시대적 배경이 51년, 서기 51년이라고 알 수 있죠. 자, 근데 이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이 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왜 데리고 갔을까요? 왜 데리고 갔을까? 일단 유대인들은 바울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그래서 율법으로 어떻게 공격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바울이 율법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지금 로마의 손을 빌려서라도 그 바울을 제재하고자 하고, 한편으로는 바울을 공격해봐야 소용이 없고, 그러니까 로마 제국 전체를 바울의 적으로 돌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죠. 만약에 바울을 법정으로 데리고 와서 로마 법에 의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결정이 되면, 그러면 이제 유대인들은 자기 손을 안 쓰는 겁니다. 앞에서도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때려잡으려 했던 것처럼 이제 로마를 동원해서 때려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성공을 하면 바울이 전했던 모든 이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은 불법이 되는 겁니다. 그걸 노린 거죠. 그래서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총독, 근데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라고 얘기했는데, 새로 총독이 부임하게 되면 일단 민심을 얻기 위해서 그 지역에 있는 그런 어떤 토 세력들, 또 뿌리 깊은 그런 유력한 단체들의 소원을 어느 정도 들어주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세금도 깎아주고 이런 식으로 민심을 얻으려고 합니다. 반대인 그런 총독도 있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부임할 때에 그때에 그 그러니까 제물의 피를 섞은 것이라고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데 그냥 드립다 사람들을 잡아 죽였습니다. 그럼으로써 아주 공포 정치를 한 곳도 있죠. 야, 저 사람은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겠구나를 힘으로 과시하는 총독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또 새로운 총독 중에서는 이렇게 세금을 깎아주거나 또 소원을 들어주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갈리오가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들이 몰려가지고 이제 힘을 과시한 거죠. 한편으로는 힘을 과시하고 한편으로는 바울을 억제하려고 하고. 자, 그래서 겸사겸사 바울을 고발을 했습니다. 근데 바울을 고발한 내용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이제 유대인들 이야기죠. 그래가지고 바울이 그것에 대해서 변명하려고 하니까 갈리오가 잠깐, 유대인들아, 이게 만약에 로마의 법을 어긴 것 같으면 내가 심판을 하겠는데 이게 단지 너네 민족의 명칭이나 언어나 너희 율법, 유대인들 법에 관한 거 가지고 나한테 갖고 왔으면 갖고 나가라. 나는 그거 심판할 필요도 없고 하지도 않겠다. 라고 그렇게 쫓아내었다 그랬습니다. 이거는 야, 바울이 들어보니까 바울이 원래 너희들은 틀렸어. 이거는 기각입니다. 기각이고, 아니야, 이거는 법정에 갖고 올 필요도 없으니까 갖고 나가. 이거는 각하입니다. 지금 갈리오가 각하시킨 거죠. 아예 이건 내 법정에서 다룰 필요도 없는 너네 문제니까 너네가 알아서 해결해. 나가. 이겁니다. 그렇게 어찌 보면 무시를 당했습니다. 무시를 당했고 이것은 내 소관이 아니라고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 이 타이밍에 기록된 것은 바로 앞에 18장 9절부터 다시 보면 예수님께서 밤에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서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자, 이 성중에 아직 바울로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을 백성이 많으니까 그걸 방해하지 못하게 내가 막아주겠다 라는 말씀을, 물론 유대인들은 호시탐탐 바울을 죽이려고 달려들지요. 그럼 그건 해롭게 한 것이 아니냐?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이제 갈리오를 통해서 실현되는 거죠.
유대인들이 바울을 막고 복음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법정에다 세웠는데, 만약에 이게 범죄라면, 그러면 갈리오가 야 바울 너는 유죄했더라면 이제 복음도 풀이 꺾이게 되고, 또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지금 고린도 교회에 세워놓은 것도 어찌 보면 아주 위축될 수 있는 그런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마는, 그러나 이제 이 판결을 함으로써 아예 각하시켜 버림으로써 이것은 로마에 해롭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로마에 해롭지 않다라는 것으로 복음을 바울과 그 복음과 고린도 교회가 공식적으로 합법적인 것을 인정하는 사건이 되어버립니다. 유대인들이 그걸 가지고 이제 고린도 교회나 바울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뭐라 그러면 이제는 로마가 보호해주게 생긴 겁니다. 전화위복이라 그러죠. 화가 바뀌어서 복이 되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데리고 법정에 간 것은 어찌 보면 화입니다. 어찌 보면 아주 복잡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각하시켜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로마 제국의 보호 아래서 이건 불법이 아니고 로마에 해롭지 않으므로 너희들은 복음을 전해라. 근데 이것을 갖다가 유대인들이 이제 방해를 하게 되면 이제 이 방해하는 유대인들이 불법이 되는 겁니다. 왜 로마 시민의 자유로운 일을 너희들이 막느냐라는 불법이 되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앞에서 약속하신 대로 너희를 해롭게 할 자가 없으리라 라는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누굴 통해서요? 아가야 총독 갈리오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쫓겨나니까 기분 나쁘죠. 이 사람들이 얼마나 사악하냐면은 기분 나쁘다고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두들겨 팹니다. 아니, 소스데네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잘못한 것도 없고, 그러니까 화풀이 한다고 지금 아무나 잡아가지고 두들겨 패는 겁니다. 이거는 그 사람들의 애시당초의 의도와 애당초 마음을 가진 것들이 마귀의 지배를 받는 사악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의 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주 폭력적이고 악하게 다른 악을 또 행하는 것이죠. 우리가 만나는 세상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복음은 이 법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있고 복음을 전함으로써 우리가 이 사회에 덕을 세우면 세웠지 이 사회가 지탄할 만한 그런 행동은 우리 복음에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우리를 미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가지고 우리를 자꾸 못하게 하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갈수록 더 심해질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게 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를 도와서 그 복음을 힘있게 전하게 하실 겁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최전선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특별한 힘과 특별한 보호하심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의 인도함에 순종하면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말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희들의 복음을 미워하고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싫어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게 될 때에 주님 도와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순탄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